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기아 올뉴카니발 구인승 노블레스 풀옵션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형 십만 구천 킬로미터, 현재가 천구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인기 좋은 흰색에 듀얼 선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크롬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실내도 상태 좋고 깨끗합니다. 이 열, 삼 열도 깨끗하고요. 다만 카니발 특성상 밝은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사용감은 있습니다. 가죽 상태 좋습니다. 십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액튠 사운드 시스템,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이백이십 볼트 브이디씨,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 감지 들어가 있고요. 자동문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백이십 볼트 충전 포트 들어가 있고요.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도 깨끗하게 잘 쓰셨고요. 엔진룸 깨끗하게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거의 새 타이어고요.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리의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조수석 뒷문짝 단순 교환 하나 있고요. 당연히 무사고로 들어갑니다. 걱정하실 거 전혀 없고요. 하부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이 all 양호 차량입니다. 기아 올뉴카니발 구인승 노블레스 차량 추천드렸습니다. 카니발의 인기는 끝도 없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왕 사실 거 가장 인기 좋은 흰색의 듀얼 선루프, around view, 차선 이탈 방지, 후측방까지 다 들어간 풀옵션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편리하게 가족과 함께 탈 수 있는 차 카니발 추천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